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영적 회복 네 번째입니다. 영적 회복. 영적 회복이라는 이 주제를 기도 중에 딱 성령께서 주셔서 큰 틀 아래서는 영적인 회복이에요. 그것을 그리고 나서 구체적으로 영적으로 회복되려면 어떻게 될까? 뭐 속사람, 뭐 겉사람 쭉 했잖아요. 오늘 네 번째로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감정이 정리되어야 평안합니다. 그래야 감정이 잘 해결돼야 영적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자, 과연 그러한가? 제가 제 간증도 하고 또 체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시편 42편 5절에 보면 이런 그 시편 기자가 다윗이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들어보세요. 내 영혼아, 자기가 자기한테 하는 소리잖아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찬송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리 여러분 육신의 그 감정, 희노애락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감정은요, 영적으로도 다 연결이 됩니다. 아이, 나는 믿음이 좋으니까 육신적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 상관없어. 천만에 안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가장 우리를 대적한다고 그럴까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가장 자주 끝났다 생각하면 또 그 적이죠. 적. 적이 무엇일까? 적이 누구일까? 자주 만나. 자주 파도와 같이. 그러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게 뭘까? 자주. 나를 피곤하게 하는 게 뭘까? 누굴까? 무엇일까? 나를 아프게 하는 게 뭘까? 나를 두렵게 하는 게 뭘까? 그게 적이잖아요. 내 인생이 허무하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그게 뭘까? 왜 그럴까? 왜 내가 불안할까? 왜 내가 화가 날까?
왜 내가 두려울까? 그게 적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를 딱 다운시키려고 하는 요소들이잖아요. 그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감정이라 그래요. 감정. 따라해보겠습니다. 감정. 이걸 이제 보통 얘기를 하면 슬픔, 분노, 두려움, 배신감, 외로움, 억울함, 이런 것들이 수시로 있어. 멀리 있는 것도 아니야. 가까운 데서부터 있잖아요. 이런 감정들이 잘 정리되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속사람이 살아있어도, 우리 그동안 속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속사람이 살아있어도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지지난주에도 그 오후 예배 시간에 영과 혼과 육 얘기를 했는데, 육신이 있잖아요. 아무리 영적으로 속사람이 살아있어도 예수님처럼 인성과 신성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속사람이 살아있기 위해서 우리 그동안 예배에 승리하고 기도에 승리하고 말씀을 보고 주일도 헌신을 잘하고 성도의 교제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하고도 잘 해보려고 하고, 그게 큰 사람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가장 천하고 형편없고 말도 안 되는 수준 낮은 사람들하고 예수님을 어울리잖아. 그게 진짜 믿음이죠. 아무리 속사람이 살아있어도 이 감정이 정리되고 해결되지 않으면 이게요, 평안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말하는 대로 회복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치유가 되지 않고 우리 말하는 대로 힐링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다 힐링 되기를 원하잖아요. 우리 성경에 보면 몇 사람 소개하려고 하는데 가인과 아벨 얘기 아시죠? 가인과 아벨. 창세기 4장에 보면 나와요. 가인이 형이고 아벨은 동생입니다. 근데 가인하고 아벨이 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동생 아벨의 제사는 싹 받으셨어. 싹 받으셨어. 그 다음에 그때는 불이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금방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거든요. 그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질 않는 거예요. 똑같이 여기는 양을 드리고 여기는 농산물을 드렸는데 안 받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 드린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그렇지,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쳐다봐야 되는데 동생 아벨이 갑자기 미워지는 거예요.
이게요, 문제예요. 이게 원죄성이에요. 질투가 생기고요. 동생 아벨이요, 갑자기 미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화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인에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면 경고를 하는 거죠. 네가 이렇게 농산물을 드릴 때, 제사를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고 뭐 주일하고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다 좋아. 다 그렇게 해야지. 그 전에 네가 선을 행하지 않았어. 악을 행하다가 딱 주일날만 양복 입고 옷 화장하고 예배 드리는 거, 나 그거 안 받는다는 거예요. 죄가 네 앞에 있는데 너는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 짓다가 왔어. 마음껏 그냥. 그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는 누구한테 있는 거야? 자기한테 있는데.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그게 안 들어가요. 여러분 그러더라고요. 이번에 그 양극화 현상 우리나라 뭐 대통령 선거 앞에 놓고 막 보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사람 듣잖아요. 다른 걸 안 듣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1 더하기 1이라고 그래도 1 더하기 1은 2라고 그래도 안 믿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래서 분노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동생 아벨을 죽여버립니다. 그 사건이 나와요. 그 죽였으니까 자기가 이겼냐? 성경의 그 역사를 보면요, 그 가인의 후손들이 다 안 됐어. 하나님은요, 살아계셔요. 믿으시면 아멘. 살아계셔요. 결과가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아벨이, 이 가인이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파괴적인 결과를 낳게 된 거죠. 또 성경에 보면 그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요셉이 참 선하고 착한 사람이잖아요. 잔머리 굴릴 줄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요셉이 누명을 써가지고 감옥 생활을 하잖아요. 형제들에게 팔려가서. 근데 그 감옥을 누명을 쓴 거예요. 자기는 정절을 지키겠다고 남의 여자를 건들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겁탈을 했다고 막 거짓으로 고소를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여자가. 그래서 손흥민 그 고소고발하는 그 여자하고 남자가 똑같더라고요, 그게. <laughs> 그래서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의 마음속에 무슨 마음이 있겠어요? 사람인데 억울하지, 억울해. 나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살려고 죄를 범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누명을 써가지고, 그러니까 요셉의 마음이 상하죠. 억울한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서도 묵묵히 나는 신앙인이다. 다 같이 오른손을 드시고 나는 신앙인이다. 네, 어떤 경우에도 나는 신앙인이다. 요셉이 제가 혼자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묵묵히 감옥에서도요, 충성을 했어요. 성실했어요. 신앙인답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신실함을 지킨 그 요셉에게 하나님이 때가 되매 하나님의 때에 요셉을 높여주시잖아요. 애굽의 총리로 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억울함을 자기가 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맡겼어. 따라해 보겠습니다. 억울함을 내가 풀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 맡기자. 그 외에도 성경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도 보니까요. 예수님도 체포되기 전날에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알았어요. 그 전부터 예수님은 알았어요. 배신감이에요. 이게 감정이에요. 예수님도 인성을 가지신 분이니까. 그렇죠? 배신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시고 그에게 떡을 더 줬어. 우리 한국 사람하고 피를 닮았나 어떻게 되는가. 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준다고 떡을 줬어요. 그러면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 그렇게 했어요. 가룟 유다만 그랬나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러분 다 부인하고 도망갈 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다 아셨어요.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면 너희들이 다 나를 떠날 것이다. 예수님이 다 알고 있어. 다 배신할 것이다. 속을 다 꿰뚫어 보고 있어. 예수님은 배신감을 느끼면서도 요것들 봐라. 그래서 갑자기 감정이 올라와가지고 막 악담을 하고 좋지 않은 얘기를 복수하고 대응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을 가요. 그러니까 배신감의 분노의 이 어떤 이게 감정보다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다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제가 목사잖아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감. 왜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시잖아요. 큰 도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잠언서는 지혜서 아닙니까? 잠언 25장 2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제어하지 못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이게 지혜예요, 지혜. 영적인 신앙적인 지혜예요. 감정이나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외부의 어떤 유혹이라고 할까요? 위협에 쉽게 무너져요. 위험한 상태에 막 빠져버리는 거예요. 자기 통제를 못하면요, 영적으로도 못하고, 뭐 지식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못하고, 육체적으로도 못하고, 사회적으로 이 통제를 못하면요, 사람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오랜 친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그런 거 많이 경험하시죠? 그 감정은, 부부는 치고받고 해도 할 수 없이 살아. 자식 때문에 살고 하는데 남끼리는요, 그게 안 그래요. 그래서 자기 감정 컨트롤 못 해가지고 더 깊은 수렁에 빠지고 건너지 못할 강을 스스로 건너고 가까운 사람을, 수십 년 있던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누군가가 나를 모욕했을 때 마음의 이 정리를 잘 실패하면요, 분노하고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관계가 단절이 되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후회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평판이 나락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동안 쌓아놨던 공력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감정 컨트롤이 그만큼 중요하죠. 우리 젊은 사람 오늘 애기 엄마들 많이, 엄마들, 아빠들 많이 오셨는데, 이 유혹에 직면했을 때 물질이든 성적이든 이성적인 욕망이 있을 때 그걸 충동적으로 <laughs> 옛날에 그래. 야, 우리 나도 자식 있고 너도 자식 있고, 그런데 한 번 한 번 사는데 인생 그냥 아무도 안 보는데 둘이 지금 이 순간에는 다 떼놓고 남자와 여자로 그냥 뭐 그냥 감정에 충실하자. 그 망하자는 소리요. <laughs> 그래가지고 죄를 짓는 거예요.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죄책감에 사로잡히고 후회하고 신뢰를 상실해버리는 거죠. 어떤 살면서 다 항상 어떻게 매일 좋고 매일 성공할 수 있습니까? 매일 잘할 수 있습니까? 사람인데 실패하고 좌절을 경험했을 때 그때 자기 마음을 잘 정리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정리를 못하고 제어에 실패하면 절망하거나 자책감에 빠져서 사람이 자꾸 나락에 떨어지는 거, 혼자 있고 우울증에 걸리고 무기력하고 삶의 방향을 상실하고 맨날 우리 젊은 애들 게임만 하고 맨날 TV나 보고 시간이 얼마나 빨리 흘러가는데 인생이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 회복을 위해서는요, 먼저 뭐가 필요하냐, 이런 감정의 정리가 중요해요. 할렐루야. 감정의 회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육신의 감정을 신앙적으로 어떻게 해야 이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 극복할 수 있을까? 충분히 이길 수 있을까? 오늘 한 두 가지, 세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는 뭐냐면요, 감정은요 파도와 같습니다. 무슨 파도냐? 내 신앙을 흔들어 놓는 파도와 같아요. 같은 맥락입니다. 오늘 42편에 보면 이 시편 기자가 자기가 지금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어. 옛날에 나하고 신앙생활 같이 잘했던 사람들이 지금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나를 막 비난하고 욕해. 지금 자기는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어. 그렇게 승승장구하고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 자기가 도망자 신세가 되고 어려운 신세가 됐어. 그래서 헤헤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 그때 낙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럴 때가 있어요.
너 그때 하나님이 너 도와줘서 그때는 이런 거 같지만 지금 너 완전히 짜부러들었잖아. 지금 완전히 하잖아. 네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럴 때 진짜 하나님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낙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이제 기도하는 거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누구한테 얘기하고 있어 이것을? 시편 기자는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돼. 막 감정 표현이 안 되면 산에 올라가서 야호로 한다든지 막 웃음 치료학교인데 가서 하하하 억지로 웃는다든지 그러면 좀 풀린다잖아. 그런 것처럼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억누르지 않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내가 지금 낙심돼. 내가 지금 낙심된다니까. 낙심, 불안은 부정적인 감정인데요. 그것을 막 숨기거나 부인하거나 아닌 것처럼 안 그런 척 해드려요. 그러면 참 괴로워. <laughs> 그대로 그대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자신의 내면을 다 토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울어버려. 하나님 앞에 울어버려. 안 되면 좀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5절에도 그렇고 10절에도 그렇고 반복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자신의 내면에 싸우면 막 내적하는 거예요. 야, 내가 왜 낙심하냐? 너 과거에 은혜 받은 거, 체험한 거, 하나님 만난 경험 있었잖아. 그때 생활 속에서 영적으로 꿈속에서 있었잖아. 그런데 지금 어렵다고 네가 낙심하느냐? 왜 낙심해? 자기 내적으로 막 갈등하고 싸우는 거지요. 자신의 감정을 막 어떻게 이겨보려고 통제하려고 하나님께 다 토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성령님은요, 영적인 상담가예요. 믿으시면 아멘. 상담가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감정이 올라오면요 그대로 반응을 합니다. 화가 나면 그대로 말하고, 슬프면 움츠러들고, 불안하면 회피하고, 조절 능력을 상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숙한 사람들, 우리 어른하고 애 차이가 그거 아닙니까? 애들 보세요. 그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대로. 오늘도 우리 선교사님 내려와서 목양실에서 기도해 주겠다고 이렇게 다 기도해야 돼. 목사 기도 받아야 돼. 아, 2살짜리도 괜찮고 7살짜리도 괜찮은데 요 5살짜리는 기도해 줄게. 목사님 기도해 줄게. 싫어. 얼마나 감정이 정확해. 싫으면 싫다 이거야. <laughs> 근데 하나도 안 미워. 여러분, 그런 거예요. 성숙한 신앙인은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가 힘들고 어렵고 낙심되는 걸 인정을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신앙 안에서 해결해 보려고 막 씨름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지? 왜 여기서는 헤어나지 못하고 있지? 무엇이 나를 이렇게 만들고 있지? 이 감정이 뭐라 그럴까요? 문제, 감정의 주인이 외부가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한테. 그래서 육신의 감정은요, 이처럼 이 신앙적인, 영적인 신앙을 막 흔드는 파도와 같아. 파도와 같아. 여러분 다 공감하시죠? 다 공감할 거예요. 그래서 이 감정을 여러분 말씀으로 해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감정을 말씀으로 풀자. 말씀으로 풀어야 돼요. 오늘 시편 기자에 보면요, 해결 방식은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시편 기자는요, 지금 너는 왜 불안해하느냐, 왜 낙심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게 해결 방식이야. 하나님만 바라봐라. 이 믿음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사도 바울 있잖아요. 사도 바울도 보면 히브리서 12장 믿음이라는 게 뭐냐 나오는데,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 이게 다 죄예요. 알고 보면 죄 짓게 만드는 거예요. 큰 죄, 작은 죄, 뭐 생각의 죄, 입술의 죄, 뭐 다 죄예요. 모든 무거운 것과 너를 힘들게 하고 얽매이는 죄를 다 예수님 앞에 벗어버리고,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시면 하나님께 내려놔요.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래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바라보라. 해결 방식이야. 예수님 바라보면 해결돼요, 여러분 다. 또 예수님도 이게 인성을 또 가지신 분이고 하나님이시지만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잖아요. 막 배신감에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하시고 그 다음엔 죽게 됐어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도 기도하잖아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됐다. 고민된다. 두렵기도 하고. 그러나 뭐라고 그래요? 그 하나님 앞에는 기도하잖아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이 감정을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은 똑같아요. 감정, 여러 가지 그 좋은 감정, 안 좋은 감정들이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숨기거나 감추거나 억누르거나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그걸 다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기도 음악 크게 하는 게 좋아. 내 기도가 다른 사람이 안 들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어떻게 표현하느냐? 저는 지금까지 제 약간 기도 중에 간증 같은 표현입니다. 주여, 지금 제 마음이 굉장히 낙심이 됩니다. 그러나 내 소망을 주님께 두겠습니다. 이렇게 한 적이 많아요. 주여, 지금 불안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의 반석이고 요새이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속상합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을 생각하며 내가 견디겠습니다. 주님, 내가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다시 의지합니다. 그러면요, 이게 솔직해야 돼, 하나님 앞에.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알고 봤더니 아이고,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셔. 할렐루야. 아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내가 노력해서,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요렇게 해서 그 우연이다 생각했던 것 다 아니야. 알고 보니 하나님은요, 천지창조 하나님이세요. 짓고 나버려 그냥 내둔 것이 아니라 다 관리하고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감독자고 연출자예요. 이제 지나가는 엑스트라 하나도 우연이 없어요. 믿으시면 아멘. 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있는 곳에서 충성을 다하면 돼. 그래서 감정이 여러분 이렇게 말씀으로 정리가 되고 회복되면요, 내면에 평안이 찾아와요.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맑은 찬양이 감사가 고백이 울려나네. 이것을 뺏어갈 자 누구랴 안심일세. <laughs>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빌립보서 잘 아는 내용이잖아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구절은 뭐예요? 염려와 스트레스, 불안, 초조, 낙심, 이걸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와 감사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이 모든 지각에 뛰어나셔서 우리의 모든 이성, 상식, 예상하는 거 다 뛰어나셔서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 약속하셨잖아요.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다 들들들 예수님 죽었어, 끝났어, 우리 인생 다. 아이고, 여러분 지금까지 20년, 40년, 50년 믿었는데 갑자기 내 속에 예수가 없고 내 삶 속에 예수가 없으면 여러분 그동안 다 허탕친 거예요. 시간 아깝죠. 20년, 30년 일주일에 한두 번씩 교회 나온 것도 그 시간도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아까워. 헌금까지 냈어. 얼마나 아까워. 내 속에 지금 예수가 없으면 그 불안하고 초조하고 낙심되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하고 자식 때문에, 아들 때문에, 손주 때문에, 돈 때문에, 여행 가는 것 때문에 주는 평안하고는 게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아무리 천국을 경험하고 그렇게 했어도 힘들고 어렵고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때 감정 컨트롤, 정리를 해결을 잘했어요. 내가 나오죠요. 내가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다 내가 적응하는 거야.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이 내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막 샘솟듯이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입에서 감사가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감정을 여러분 어떤 감정이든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정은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끝이 아니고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더라고요. 할렐루야. 과정이더라고요. 과정. 그러니까 그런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그 감정이 나를 꽉 얽매이고 있으면 숨기거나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요. 그러면요, 우리 영만 회복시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도, 육신의 감정도, 분노, 슬픔, 아픔, 낙심, 불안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 해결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내가 이 세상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아니 5년 전, 10년 전에 경험하고 체험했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회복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감정, 불안, 분노, 낙심, 상처, 괴로움 이것을